와, 아, 정말. 어떡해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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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아유, 고마워요, 고마워. 아유, 고맙습니다, 고맙습니다. 우리 애기 몇 살? <laughs> 그래. 조심해. 여기가 좀 위험해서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어요. 이제 여러분들과 에너지를 좀 나눴었으면 좋겠는데, 간단해요, 간단해. 내가 누구 눈치를 안 볼 수 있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어떻게 하시냐면, 지원이가 먼저 쿵짜라짜짜짜 하면 여러분이 그냥 사정없이 헤이만 외치시면 돼요. 아시겠어요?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요, 진짜 스트레스가 풀리고 순간 아무 생각이 안 나. 한번 해보실래요? 같이 해보실까요? 오른손 주먹 하늘 높이 번쩍! 이야, 좋습니다. 그 좋습니다. 준비하시고 콩짜라짜짜짜. 이쪽은 왜 안 해? 했어? 이쪽만 해보자. 그래, 그래, 이쪽. 준비하시고 콩짜라짜짜짜. 오, 이야. <laughs> 해보니까 어때요? 좋죠? 다 같이 콩짜라짜짜짜 콩짜라짜짜짜. 와, 내 속이 뻥 뚫리네. 내 속이 뻥 뚫려. 이 에너지 그대로 갈 건데요. 회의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박수 받으면서 바로 가겠습니다. 다 같이 박수!